네, 백핸드 서브가 포핸드 짧게 왔을 때 상대방이 계속 치고 들어오는데 끝까지 백쪽을 고집하시다가 경기 끝나는 <laughs> 상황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약간 이게 뭐 플릭도 괜찮은데 플릭이 만약에 자신이 없으면은 내 몸 밖으로 빼는 스윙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지금 우리가 기본 커트처럼 포핸드로 보내야지 하는 스윙은 아무래도 조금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살짝 사선으로 약간 이렇게 회전을 이용해서 상대방한테 이렇게 공격을 하라고 주고 지킨다든지 계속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스를 나눠줘야지 상대방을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리시브도 있다는 거 어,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